앞에 보니까 좀 앞에 보니까 흰가루가 좀 이렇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
왜 생기는 거예요?
어, 일단 흰가루는 일교차가 크고 온습도 차가 크고 그리고 고온 건조하거나 고온 다습할 때 잘 발생하는 병입니다.
그러면 좀 뭐 어떻게 좀 막아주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?
지금 약 방제는 한 사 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, 어, 그리고 환경적으로는 오후 다섯 시 반경부터 열 시 반까지 측창, 천창을 아예 닫아가지고 그 습도를 최대한 잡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침에는 어떻게 열어요? 언제 열어요?
아침에 그 오후 열 시 반부터는 계속 열어두고 있어요. 지금 온도가 높, 그 일반 온도가 높아가지고, 네.
음,
그래서 암꽃 발생을 위해서 측창, 천창은 계속 열어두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는 그럼 언제 닫아요?
어, 닫는 건 오후 다섯 시 반경부터 닫아주고 있어요. 다섯 시간 동안.
다섯, 다섯 시간 동안?
네.
오케이.